오늘은 추수감사절 성찬 예배와 함께하고요. 선물을 받아 추수감사절이면 우리 갈산 떡방앗간 운영하시는 장세수 권사님 가정에서 아름다운 맛있는 아니 먹음직한 이제 떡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남 주고 싶지 않는 떡이 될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좋은 마음으로 한 가정에 오늘 4명, 5명 오신 분은 그거 다 자주 쓸 수 없어요. 이거는 만나처럼 나눌 수 있도록 예쁘게 스티커를 하고 띠를 두르고 봉투에다 해서 정말 고급스럽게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드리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이 함께 기쁨이 되시기 바라고요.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 또 세일에 또 릴레이 기도 마쳤는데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기도는 계속됩니다. 아시죠? 특별히 기도 선물을 고구마 가져가신 분들 미리 드렸어요. 제가 왜 미리 드렸냐면 그거 받고 안 나오는 세 분의 권사님이 있어요. 그러니까 새벽기도 하시면 되고 또 여러분들이 사랑을 나누자 그랬어요. 그래서 비닐 지퍼백에다 해서 이웃에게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 맛있었죠? 네, 내년에도 또 할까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내가. 그래서 함께 나누면 감사하고요. 이제 교회 지난 목요일 날 이 조합, 우리 재개발 조합에서 조합 총회를 통해서 삼산교회가 건축이 되어줘도 좋다는 그 승인을 조합원들이 해 주셨어요. 그래서 11월 달 안으로 이제 건축 허가가 이제 들어가면 아름다운 건축이 아마 적어도 12월 크리스마스 이전에는 뭐 조금 계속 이제 한 달 정도 delay가 되는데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성전은 그냥 막 짓는 게 아니라 우리들이 짓는 성전이 아름다운 성전이에요. 그건 건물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건강한 교회, 또 우리 지역에 낙심한 자들, 또 교회를 정하지 못한 이들에게 함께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충여선교회 오늘 오후 예배 후에 임원회장단 기도회가 있습니다.
지저스랜드 18개월 4주차입니다. 벌써 반이 돌아가요. 얼마나 빨린지 몰라요. 함께 섬겨주시고 또 함께 참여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11월 16일 그 다음 토요일이 성령 수양입니다. 전교인 다음 주에 가실 분들을 이제 리스트를 또 작성해 신청을 받는데 여러분들 모두가 다 수료하신 분들은 모두가 다 영적 회복을 위해서 참여를 하셔야 돼요. 못 가시는 권사님들은 특별한 사유사항을 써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못 가는지 사유서 그렇잖아요. 회사에 그 사유서가 있잖아요. 왜 결석했냐 사유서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유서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많이 가자는 뜻입니다. 각 부 선교회 총회가 다음 주에 있습니다. 부서들은 이번 주에 결산을 잘 하셔가지고 내년까지 회장단들 임원들이 2년씩입니다. 혹 이사 가셔서 보선하실 분만 하시고 그리고 1년 동안 결산한 걸 미리 이번 주에 다 저는 각 부서가 준비를 하셔서 다음 주에 남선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총여성교회, 총남선교회는 그 다음 주에 하도록 하고요. 왜냐하면 다음 주 오후 예배 때 전체가 같이 부서별로 모일 겁니다. 이쪽에 여기 저기 1층에 3층에 지하 홀에다가 각 선교회 회장님들이 주관이 돼서 모이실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냥 놔두면 안 모이고 언제 모이냐, 뭐 우리는 안 모였다, 다 뿔풀이 흩어졌다 그러지 마시고 주일날 오후 시간에 2시 예배가 시작되면 시작하면서 공이 각 부서별로 이렇게 모일 겁니다. 모여서 보고하고 또 사업 계획을 하고 제출하면 내년에 그 계획을 반영해서 함께 또 기도하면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안 되세요? 그러니까 다음 설교에서 광고는 다음 주에 오후 2시 예배 시간에 예배를 시작하고 각 방으로 흩어져서 회장님들 주관해서 총회를 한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면 고개라도 끄덕끄덕. 그래서 그렇게 한다 이 말이고 흐트리 흩어지는 게 아니라 한 30분 하고 그리고 여기 모여서 다시 예배하고 흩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아, 그러면 빨리, 빨리 끝나잖아요. 이렇게 빨리 이해가 되는 거예요.
사랑의 김장 담그기, 저희 교회가 30년이 넘었습니다. 지역 김장 담그기 행사가 벌써 한 30년, 31, 2년 됐는데 올해도 약 한 1000포기 정도 배추를 담습니다. 800에서 1000포기. 배추값은 1000 정도 줄이 뜰 때는데 떨어질 줄로 믿고요.
아멘.
청회장님이 그러더라고요. 배추값 올라서 어쩌니까 그래도 해야지요.
아멘.
그래도 해야지요.
아멘.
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우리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날짜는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한 주간 연기했습니다. 다음 주간 화요일, 수요일 날로 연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 저에게 처음 오신 분들은 야, 첫 포기를 어떻게 배추를 죽이는가 잘 보세요. 오셔서 함께 참여하시면 배추가 잘 죽어요. 자, 새 가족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유정훈 집사님이 이사 오셔서 저에게 동역해 주신 어디 계시죠? 예, 박수로 환영하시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앉으세요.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성찬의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